야, 죽을라 그래. 죽을라 그래.
첼하.
채야.
오늘은 코로나십구 레몬 챌린지 영상을 찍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는데요. 아, 일단 이쪽에 있는 이 아저씨는 <laughs> 고인물 십구 학번인데 스물넷 됐어요. <laughs>
채야.
아무튼 입시 홍보처에서 같이 일하고 있는 글로 오빠입니다. 혹시 레몬의 효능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?
어, 면역력 강화, 감기 예방, 어, 오줌이 노래지는.
아씨. 이 레몬 챌린지는 맨손으로 이렇게 레몬을 먹음으로써 코로나십구 예방 수칙인 손 씻기를 강조하기 위해 이 챌린지를 하게 됐습니다.
이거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먼저 먹자.
가위바위보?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<laughs> 아!
가위바위보. 내가 이거 손 씻기니까 내가 먹여줄게.
아, 우! 우! 아, 잠시,
아.
레몬 한번 보여줘.
아, 잠시, 잠시.
레몬인 거 한번 보여줘.
<laughs> 어우 더러워. 못생겼어. <laughs> 죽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?
아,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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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
아 씹어. 아 뭐해 씹어 계속.
어.
야 가리지 마 가리지 마. 야 무슨 소리야 이거? 헛구역질하는 소리나. 어 더러워. 어.
이거 더러운 콘텐츠 아니지?
쉬어? 졸라 쉬어?
다리 풍년이네.
아 쉬냐고. 어?
크대잖아 일단은.
아 이렇게 씹어 이렇게. 아 쉬냐고. 어? 먹는다?
다 먹어요, 한 번에 다 먹어요.
아니 얘들아 너무 더러운 거 아니야? 이렇게 더럽게 찍으려는 거였어 원래 이렇게?
미...
<laughs> 다음 레몬 챌린지를 이어갈 유튜버는 미니미니 티치의 미니입니다. 와, 박수! 박수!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서 힘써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고 이 힘든 상황이 얼른 종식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외출은 최대한 자제해주시고 마스크 꼭 쓰고 다니시고 외출하고 다시 집에 들어오게 되면은 삼십 초 동안 깨끗하게 손 닦으세요. 바위.
바이. 맛있습니다.
안 쉬면 어떡하냐?